저는 최근에 한우 투 플러스 등급 수준의 등심을 백 그램당 사천 원대에 구매해왔습니다. 투 플러스 한우 등심은 아무리 싸게 구매해도 백 그램당 만 원이 넘는데 제가 산 고기는 그 반값 이하일 뿐만 아니라 대형마트에서 손쉽게 구매할 수 있었으며 고기 손질도 잘 되어 있었습니다. 그럼 제가 몰래 알고 있던 최상의 고기 저렴하게 구매하는 꿀팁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방문한 고기 성지 장소는 바로 롯데마트입니다. 롯데마트는 대형마트답게 다양한 할인 행사를 진행하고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호주산 와규 엠비에스 팔 플러스. 다행히 주변 해당 고기를 알아보는 사람은 없었고 저는 경쟁자가 생길까봐 조용히 구매하여 백 그램당 사천오백구십 원에 구매했습니다. 그럼 왜 이 호주산 소고기가 투 플러스 등급 수준의 소고기라는 걸까요? 해답을 알려면 먼저 소고기 등급부터 알아야 됩니다. 소고기 등급의 가장 큰 기준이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근내지방도, 즉 마블링이죠. 마블링이 얼마나 촘촘하게 박혀있냐에 따라 소고기 등급은 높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기준에 대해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지표가 있는데 그건 바로 비엠에스입니다. 비엠에스는 Beef Marbling Score의 약자로 고기 내 마블링 비율에 따라 구분한 지표로 이해하면 되며 비엠에스의 숫자가 높아질수록 이런 하얀 마블링이 빽빽하게 박혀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이 비엠에스 지표에 따라 한우 등급을 나누고 있는데요. 비엠에스 칠부터 구는 투 플러스 등급, 육은 원 플러스 등급, 사, 오는 일 등급, 이, 삼은 이 등급, 일은 삼 등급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른 나라는 어떨까요? 미트앤본이라는 사이트에서 소고기로 유명한 세 개의 나라에서 사용하는 등급 체계를 정리한 내용입니다. 우선 특이한 점은 나라마다 사용하는 비엠에스 지표의 범위가 다르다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아까 본 표와 같이 비엠에스 영부터 구까지 활용하고 있었죠? 미국은 비엠에스 지표 영부터 오, 호주는 영부터 구, 일본은 영부터 십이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즉 호주는 우리나라와 동일한 비엠에스 지표 범위를 활용하여 마블링에 따른 소고기 등급을 비슷하게 구분하고 있고, 미국은 우리나라보다 좁게, 일본은 넓게 구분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좀 더 쉽게 얘기해서 미국이 판정하는 소고기 등급을 한국으로 대입해보면 프라임 등급은 비엠에스 사에서 오로 한우 일 등급 수준, 초이스는 비엠에스 이에서 삼으로 한우 이 등급, 셀렉트는 비엠에스 영에서 일로 삼 등급 이하로 보면 됩니다. 즉 미국 고기에서는 비엠에스 육 이상의 마블링을 따로 구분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나라로 따지면 한우 원 플러스 등급 이상의 고기를 구매하기 어렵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럼 우리의 돌파구는 우리나라 동일한 기준을 가진 바로 호주산 고기입니다. 호주도 호주 자체 등급 체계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는 엠비입니다. 엠비는 마블링 밸런스의 약자로 엠비가 구분하는 마블링 지표가 비엠에스와 동일하여 엠비는 비엠에스로 이해해도 됩니다. 즉 호주산 소고기를 한국으로 대입해보면 엠비 칠부터 구는 투 플러스 등급, 육은 원 플러스 등급, 사, 오는 일 등급, 이, 삼은 이 등급, 일은 삼 등급으로 보면 됩니다. 그럼 다시 매장으로 돌아와서 제가 구매한 고기를 보면 엠비 팔 이상이었고 이는 비엠에스 팔 이상과 동일한 의미, 즉 투 플러스 한우의 기준인 비엠에스 칠, 팔, 구보다도 더 엄선된 팔, 구에 해당하는 최상위 마블링을 가진 고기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롯데마트 공식 사이트에서도 해당 고기를 소개할 때 투 플러스 등급에 준하는 마블링 등급이라고 표시한 이유도 동일한 이유라고 보면 되겠네요. 물론 소 품종에 따라 맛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국제적으로 동일한 마블링 기준인 고기인 점, 대형마트에서 구매할 수 있어 지방 손질도 잘 되어 있고 믿고 구매할 수 있다는 점, 한우와 동일하게 냉장으로 유통된다는 점, 그러면서도 한우보다 반값 이하 수준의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점에 따라 저는 자주 구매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형마트들은 주기적으로 다양한 할인 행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행사할 때 저처럼 저렴한 가격에 질 좋은 고기를 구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알쓸 육잡! 아까 자료화면에 있었는데 소개 못드린 나라가 있었죠? 바로 일본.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더 높은 단계의 비엠에스를 가진 고기도 있고 고베 와규라는 유명한 우수산지가 있는데 일본 소고기를 한국에서 다들 못 봤을 뿐만 아니라 먹어본 적도 없을 거예요. 그 이유는 예전에 일본에서 광우병이 발생하면서 소고기가 수입 중단된 이후에 아직 우리나라에서 법적 수입 절차가 이루어지지 않아 통관이 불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미국도 동일하게 예전에 광우병 사태가 있었는데 수입은 잘하고 있죠. 제 생각엔 일본 소고기는 일본 내에서 소비도 잘 되면서 우리나라를 제외한 해외 수출도 잘하고 있으며 우리나라도 한우뿐만 아니라 미국과 호주산 소고기가 있기 때문에 양국이 굳이 거래해야 되는 필요성이 부족하여 수입을 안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의 소고기 구매 꿀팁을 알려드렸으며 오늘 하루도 고기와 함께하는 행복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ell, I don't wanna jinx it, baby, and twist myself at the spine. Don't wanna overthink.